프로파운드 시술을 하게 되면 볼살이 빠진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. 물론 프로파운드가 보통 양쪽 볼을 시술을 하는 시술인데 시술을 하게 되면 그 프로파운드 팁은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 진피용이 있고 그 다음에 피하 지방 제거용이 있습니다. 보통 양볼 같은 경우는 피하 지방 제거용은 사용하지 않고 진피용을 사용하게 되는데, 이 시술을 하는 경우에 이게 아무래도 시술자에 따라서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. 이 프로파운드라는 시술은 바늘이 피부 속에 들어가서 고주파를 쏘는 건데 너무 강하게 시술자가 바늘을 깊이 찔러 넣는다면 그게 진피층이 아니고 조금 더 밑에 피하지방층까지 바늘을 깊이 위치해서 시술을 하게 되는데, 그런 경우에는 얕은 부위에 있는 진피 바로 밑에 있는 피하지방이 일부 빠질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런 건 조심해야 되는 거고요. 경험이 많은 시술자라고 하면 시술을 할 때 그런 것들을 다 고려해서 조심해서 시술하고 시술 테크닉 같은 것들이 아무래도 경험이 많이 있으면 좋으실 거라고 생각되고요. 그런 경우에는 그 원칙적으로는 프로파운드 진피 시술을 하게 되면 피하 지방이 그렇게 빠진다고 생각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